내가 질문을 하나 할게. 모든 스포츠 선수들의 목표가 뭘까? 뭘 위해서 그렇게 치열한 경기를 치른다고 생각해?
그야 당연히 우승 아닐까요? 일 등?
맞아. 이 등이나 삼 등을 위해 경기하고 싶은 선수는 없겠지?
그렇죠.
승부조작 같은 게 아니라면 말이야.
그렇죠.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었던 선수들이 있었어. 미국 코네티컷 주에서 있었던 일이야. 촉망받던 청소년 육상 선수인 셀리나 소울은 고등학교에 막 입학했을 때 이백 미터 출발선에서 살짝 근육질인 여자애를 보았어. 평균적인 여자애들보다 팔다리에 각이 잡혀 있었지만 긴 머리를 닦고 있었고 셀리나는 별 신경을 쓰지 않았지. 하지만 경기를 지켜보다가 그 여자애가 다른 참가자들보다 월등히 빠른 것을 보고 어, 이건 아니지. 이런 경기는 본 적이 없는데? 하며 놀라. 그리고 조금 뒤 그 선수가 트랜스젠더 여성임을 알게 되지. 심지어 이런 트랜스젠더 선수가 한 명 더 있었고 이 두 선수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코네티컷주 청소년 여자 육상 경기에서 우승을 휩쓸었어. 총 열다섯 차례의 우승과 함께 주니어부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지.
그래서 다른 여자 선수들은 삼 등을 노릴 수밖에 없었겠군요.
셀리나는 이렇게 말했어. 출발선에 서 있을 때, 장애물을 향해 돌진할 때 모든 사람들은 경기 결과를 이미 알고 있죠. 저 두 선수가 일, 이 등을 가져갈 것이라는 걸. 삼 등부터는 좀 달라요. 모두가 삼 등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다투거든요. 트랜스젠더 여성이 생물학적 여성과 경쟁하게 해주는 것은 생물학적 여성들이 자신들의 경기를 바라만 보고 있게 방관하는 것이죠.
사실 여성 스포츠가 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육상이 삶의 전부라고 말하는 셀리나에게 너무 가혹한 일이지. 최근 셀리나는 뉴 잉글랜드 챔피언십 출전권을 얻지 못했어.
결승에서 일 등을 했고 주에서 여덟 번째 선수였지. 자신을 여자라고 주장하는 남자들이 두 자리를 차지하는 상황이 아니었다면 여섯 번째 선수로 출전권을 땄을 거야. 하지만 그녀는 스탠즈에 앉아 대회를 구경할 수밖에 없었어. 셀리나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코네티컷 고등학교 여자 육상 선수들도 익명으로 인터뷰를 했어. 그들을 이기는 걸 지켜보는 건 정말 힘들어요. 왜냐면 내가 우승할 수도 있는 경기였기 때문이에요. 절망하고 분노하는 것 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대놓고 말하기도 힘든 상황이에요. 말했다간 바로 사회에서 차단당할 테니까요.
너무 안타까운데요.
이뿐만이 아니야. 여성 선수들은 미국 전역에 있는 코치들에게 실력을 어필하기도 어려울 수도 있어. 결과만 보면 일, 이 등 선수들이 훨씬 더 월등한 성적을 갖고 있고 그들이 신입생을 모집할 때 그 두 명의 선수를 뽑아가려 할 테니까. 달리기의 출발선에서부터 여자 선수들은 그들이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저 선수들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시작하는 게 정말 마음이 찢어진다고.
모든 운동선수는 우승을 위해 경기하는데 더 이상 우승이 가능하지도 않다면 도대체 뭘 바라보면서 경기에 출전해야 하는 걸까?
여성의 육상, 역도, 수영, 격투기까지 모든 여성 스포츠 종목에서 역차별이 일어나겠네요.
그래서 독수조항에 있는 차별금지법의 제정을 반대하는 거야.
네.
차별금지법의
차별금지법의
차별금지법의 제정을 반대합니다.
알면 반대하고 모르면 찬성하는 차별금지법.